요 그게 딱 나루토 어떤 건지 모르겠어. 여기 뭔지 한번 볼까? 가보죠 여기. 왜왜 왜? 응, 왜, 왜? 음, 뭔 소리야 그게? 권총 세트? 아, 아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 돈이 네저 애니 안 봐요 카툰도 안 봐요 보려고 휴대폰에 깔아놨는데 한 번도 안 봤어 남들 많이 보길래 아 나도 뒤처지지 말아야지 하면서 보려고 했는데 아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 손이 안가 손이 내가 확실하게 빠져들만한 뭔가가 있으면 될텐데 그런게 없나봐 아직은 뭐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아 여기다 오케이 코난에 루팡이 나오고 원피스에 토리코가 나오긴 하지만 나루토 원피스 조합이라 아, 다른 만한가 보구나. <웃음> 미안해요. <웃음> 모를 수도 있지, 뭐. <laughs> 자. 찍었고. 지도 찾으러 가야지. 지도 찾고. 그 다음에, 무기상점 갔다가. 아, 여기 들렸다. 무기상점 갔다가. 업그레이드 하고. 어. 오케이 칠이 뉴욕이라 크네 어 피다는 거 아니지? 어 그렇지 어 됐다 어 여기 떨어져도 되나? 아 어, 나무가 있구나 오케이 역시 파크루답게 쉣 그렇죠. 반복적인 그런 게 있죠. 비슷비슷해요. 근데 파크이 포드, 그래 뉴욕에 517-227, 여기 한번 가볼까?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뉴욕에 517-227, 뉴욕에, 아, 어... 마이너스 227. 어, 야, 이거 넘어갔는데 뭐야? 이거, 어, 어, 여기, 여기, 자, 517, 어, 517, 마이너스 227. 어.. 너무 많이 가는데, 이거.. 아 이놈의 편집증.. 아 이거 마이너스 1 하나 더 내리려고.. 아유 됐다 씨.. <laughs> 여기 가야 되는데, 와 너무 많이 가는데 이거.. 그래도 뭐뷰 포인트 찍으면 돌아올땐 편하니까.. 어.. 일단은 그러면 여기 뷰 포인트로 가서.. 아니야, 일단 상점 을 가야 돼. 일단 상점 자 파점 가서 무기 업그레이드 하고 오케이. 아이고, 죄송 합니다. 아이고, 제가 너무 심심 해서요. 아이고, 여기다 여기다. 자 무기 업그레이드. 제발 칼 좋은 것 좀. 칼을 좀 좋은 걸로 검과 단검 세트. 아돈 모잘라. 와돈 많이 들어간다. 6,500이야. 그럼 총을 좀 한번 볼까? 총이라도 좀. 영국식 발음 쓰네. 게임에 영국식 발음 쓰는 애들 되게 많아. 그쵸? 아, 많이 모자라. 탄약 꽉 찼고 의상, 의상 컬렉션. 야, 옷도 비싸. 야, 너무 비싼데? 아이고 뭐 하주동탄에 음네 말씀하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약간 좀 그런 게 있잖아요. 편견 같은 게좀 심하잖아요. 그런 건좀 안타까워. 보수에서 돈이나 벌까? 승인. 자 일단 저걸 찍어야 돼. 요거 어어 어... 오케이 여기서 직진하면 나오네. 오케이 아 저기구나. 어 여기 내가 찍은 거 아닌가? 찍은데 같은데? 아이고. 노 페인 노게 n 다른 잘못하면 노 no 케이 <laughs> 어 뭐지? 나 어디갔지? <laughs> 이걸 내가 어... 자 보물지도 한번 가보고 괜찮으면 보물지도 계속 가야겠어. 아, 이뷰 포인트 또 찍어야겠네. 저건 뭐지? 지금 여기는 다른 도시네요. 뷰 포인트가 어디 있을까? 지도가 왜 표시가 안 되지? 여기 있구나. 그냥 가야겠다. 아하 어, 어, 부가활동 아니야 난 목표가 있어 저길 가야 해너 어, 뭐야 어 여기 동물 사냥하는 곳 있네요 동물 동물이 어딨어 아 표시가 안되네 아 여기를 오픈을 해야 지도가 열리는 건가 여기? 오케이. 나중에 다시 올 테니까. 지금은, 우리의 목표는. 보물지도. 보물지도. 자, 다 왔어요. 여기서. 여기서 뭘 찾아야 하는 거지? 아, 여기 파기라고 써있구나. 뭘 주는 거지? 스물 개를 다 찾아 유... 유비소프트 진짜 아 스물네 개를 다 찾으래 아음 스포하면 재미 없죠아하난또돈 주는 건줄 알았더니만 24개를 다 찾으라네요. 안할것 같아. <laughs> 그, 맞아. 그 놈의 수집과제, 진짜. 와. 지금 내가. 장소를 떠나는데, 어디로 가야지? 느낌표가 거기잖아요. 그쵸? 그렇죠? 퀘스트 있는데. 그러게, 그러게. Fire! Oh, yeah, yeah 마, I wonder what he has in oh, mind for us to do next. Us? I thought you just wanted to check in with Monroe. Not sign me up for the army. Not at all, Shay. But I admire the colonel's ideals and want to make them happen. What, oh, what kind of ideals? Mm -hmm. Secure borders, prosperous farms, fair trade. We need those in these wretched colonies. 업적 좋아하는 사람만 하는 거지 성과 도전 과제 막 이런 거. 야 진짜 스팀 게임 도전 과제 100% 달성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또 줄이고. 어, 정박 정 그렇지 아우크가 어, 영화도 나와요? 아 진짜? 그러면 그거 SF겠네 미래의 배경에서 이제 게임을 만드는 제작사를 기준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그쵸? In good health, I see. Uh, for the the here. 나오겠네, a fine vessel, 어우, Thank you, Colonel Monroe. Master Gist. Did you learn more about our conspirators and their new weapons? Well, only that their base of operations is a French fort further downriver. It's a little close for comfort, isn't it? If the French have installed a fort in our territory, they are likely preparing an assault. New York could burn. will you join us, master cormac? ay. enough innocents have died already. might i suggest we improve our vessel? the Morrigan is good, but with a few more supplies she could be unstoppable. and there's a french outpost nearby i happen to know. i like the sound of that. <웃음> <웃음> 아 어. 오케이 여기는 다 찍은 곳인가 오케이 빠른 이동 오케이 자 갑시다 잠깐만 잠깐만요 너무 추워서 에어컨을 껐어 아 스페갖고 에어컨을 계속 트니까 추워 나중에는 아, 어, 어디가 어디가 가자. 갑갑시다 쟤네랑 싸워야겠네. 어디로 와 어디로 어디로 와. 좋아. 러렇지 잘한다. 러진 잘한다. 그렇지. 자, 옆으로 붙이고. 옆으로 붙이고. 발사! 발사! 러진한번더 발사! I simply want these colonies to be a place of safety. w h t t h Oh shit! I see. I t h o u h e were t a l k i a profit. I am not a rich man, Master Cormac. Money is a means to an end, not an end in and of itself. 막 그럼 뭐지? 기다리는 거? 술에? I think it's a fine end to a game of cards. 정말 그럼 뭐지? <laughs> 심형래 영화처럼 만들지 말라고. 나는 기대되는 게 그거야. 와우. 워크래프트 영화. 언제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 마크가 뭘까요? 저 수레바퀴. 저, 저 뭐야? 이게 뭐지? 지원 캠프구나. 아하. 자, 지금 내가 가야 할 곳은. 어딘가요? 프랑스 전초기지 전초기지가 어딨어? 프랑스 전초기지가 어딘가요? 프랑스 저기는 범죄조직 정보고 프랑스 전초기지 뉴욕 리버밸리 국제서양 아니 근데 프랑스 전초 기지가 어딜까요? 어딘지 모르겠어. 어, 프랑스 전초기이 프랑스 아 여기구나. 아, 나 반대로 왔구나. 돌아갑시다. 죽어라! 한번 더. 파이어! 아직 안 죽었나? 오오오 파이어! 오! 자 간다. 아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연기 연기. 연기 연기. 오케이. 파야. 오케이. 이 편한 게 뭐였지? 아파티기 아이스. 그렇지. 자, 오케이. 자, 옆으로 붙여. 자, 이지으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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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네를 잡으면안 되나? 아, 나지으 현상수배 미터쪽 올라갔네. 좋지이 가자. That's g o 잘한다. n 얘네랑 도 싸워야 되네. 네 뭐? 아 현상 수백 미터 계속 올라가네. 쟤네랑 싸우면 안 됐나 봐. 저기 아닌가 봐. 빨리 가자. 도망가자. 있길래 그냥 싸워 봤는데 음, 삽질인것 같아. 어... 여긴가? 좌회전해서 저긴가? 아, 길에 길에. 아, 기레. 오케이. 뢰가 있네. 어이 아, 잘할 텐데. 박스 써야 되는데. e n e m firing. Fire. 기회다. 오. 여. 아이템이. 전방의 아이템. 오케이. 좋아. 여긴데여긴데여긴데 여긴데, 여긴데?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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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디야 어디야 오 어디야 일단 쟤네랑 싸워야겠네요. 어허이 자식들이 오. 아 저기 현상수배 아 지금 날 잡으러 온 애들이 저기 있네. 현상금 사냥꾼들이 지금 저기 있네요. 이 앞에. 피해 아 얘네 현상금 사냥꾼이야 얘네 큰일 다 이거 옆으로 붙여 그렇지 발사 발사 그렇지 파이어 그렇지 내가 이겼어 감히 날 사냥하러 와? 자식들이 감히 나를? a 방 i 것들 l Kamidal. Kamidal. k a m i d 다 잡아드려! 총은 니들이 알아서 쏘고 나는 숨어있을게 자적에 선언사례 어어 아주 걸었네 열심히 싸워봐 그렇지 잘한다 붙이고 자 달려! 여기서 돈좀 많이 가져가나? 어 풀기 찌르기 또 저기 어딨지? 얘가 찌르고 어우 오우 우리 선원 하나 죽었어 그렇지. 찌르기 어우, 한 번에 안 죽네. 찔렀는데, 어이고 하긴 사살까지 찌르기. 그렇지, 두명 남았다. 우아 그렇지, 라스트. 오케이. 아, 확실히. 전리품이 많다. 코맥의 함대로 보내기? 이건 뭐지? 수리는 필요 없고. 코맥의 함대로 보내기. 이건 뭘까요? 이게 뭐지? 궁금해지는데? 한번 해볼까요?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죠? 아 이제 얘가 선장이 된거야? 그럼 이제 내가 두대를 끌고 다니는건가? 아닌가? 뭐야? 아니네? <laughs> 뭐지? 난 뭔가 기대하고 있었는데 Take 자, 여기서. 정박을하고 We're heading up, double off! d o u b 하다보니까 e 전은 단순하네 아주 쉽게 잘해놨네 s 운 i 은 쉬운데 커, 어, 캐릭터 운전은 힘 e 어 it. y 로야 자, 여기 뷰포인트 하나 만들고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뷰포인트 먼저 찍고 갈게요. 뷰포인트가 저기구나. 어, 바깥에서 올라가야 되나? 어, 어, 아.